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와, 연초부터 암호화폐 시장이 정말
이번 시장 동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매우
뜨거운데요?
네, 정말 활기차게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긍정적입니다. 특히 기술 섹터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급등하며 새로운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구만 달러를 넘나들고 있고 이더리움도 삼천백 달러를 돌파하면서 투자자들 기대감이 엄청난 것 같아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급등하며 새로운
맞습니다.
이번 시장 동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분위기가 아주 좋죠?
매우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맞아 꼭 알아야 할 최신 코인 뉴스들을
특히 기술 섹터에서
이번 시장 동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깊이 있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매우 긍정적
네.
저희가 오늘 살펴볼 자료가 미국의 규제 변화에 대한 기사, 또 한국의 새로운 가상자산 법안 소식, 그리고 이더리움의 기술 동향 보고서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아, 정말 핵심적인 주제들만 모았네요.
이번 시장 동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렇죠.
매우 긍정적입니다.
규제 방향의
미국이랑 한국의 규제 방향이 왜 이렇게 달라지는지, 또 기술적으로는 어떤 혁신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 모든 게 우리 시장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한번 제대로 풀어보겠습니다.
규제
네, 좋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은 시장이 뭐랄까 성장통을 겪는 해가 될 것 같거든요.
성장통.
규제와 기술이라는 두 축이 서로 영향을 주면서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가는 과정.
규제와 기술이라는 두 축이 서로 영향을 주면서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라 아주 흥미로울 겁니다.
규제와 기술이라는 두 축이 서로 영향을 주면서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가는 과정.
아, 성장통이라는 표현이 딱 맞네요. 자, 그럼 그 성장통의 첫 번째 이야기부터 한번 시작해보죠.
네.
기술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소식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의 변화입니다. 매년 발표하는 씨엠 우선순위에서 암호화폐를 제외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지난 몇 년간 어우 거의 저승사자 같았던 에스이씨를 생각하면 이거 정말 엄청난 변화 아닌가요?
그럼요. 이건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정책 기조의 전환이라고 봐야 합니다.
전환이요?
네, 게리 겐슬러 전 의장 체제에서는 에스이씨가 암호화폐를 최우선 감시 대상으로 봤잖아요.
그랬죠. 작년 이천이십오 년 보고서만 봐도 비트코인 현물 ETF 같은 걸 직접 언급하면서 엄청 압박했었죠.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고 폴 앳킨슨 신임 의장이 오면서 분위기가 그냥 백팔십 도 바뀌어버린 거죠.
백팔십 도 바뀌었다는 걸 좀 구체적으로 느낄 만한 게 있나요?
음, 일단 앳킨스 의장의 발언부터가 다릅니다. 시험이 딱지치기 연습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했어요.
딱지치기요? 아, 뭔가 잡아내려고만 하는 그런 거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기업들 실수 잡아내서 처벌하는 데 집중하기보다는 산업이랑 같이 협력하겠다, 이런 명확한 신호를 보낸 겁니다.
와, 이전에 그 적대적인 관계를 청산하겠다는 거군요.
예. 그리고 실제 조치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에스에이비 일이일이라는 회계 규칙이 있었는데 이걸 폐지했어요.
에스에이비 일이일이요? 그게 뭐였죠?
이게 사실상 은행들의 시장 진입을 막던 독소 조항이었거든요. 은행이 고객 암호화폐를 부채로 잡게 해서 부담을 엄청나게 줬는데 이걸 없애준 겁니다.
아, 기관들이 들어올 수 있게 길을 터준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또 대부분의 밈코인은 증권이 아니라는 지침도 발표해서 불필요한 법적 분쟁 소지도 줄여줬고요.
규제의 문턱을 실질적으로 낮춰주고 있네요. 어, 프로젝트 크립토라는 것도 발표했던데 이건 뭔가요?
그게 이제 불확실성을 해소하려는 노력의 핵심인데요. 한마디로 토큰 분류 체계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토큰 분류 체계요?
네. 어떤 토큰이 증권인지 어떤 게 상품인지 이걸 명확하게 구분해주겠다는 거죠.
그동안 기업들이 제일 무서워했던 게 바로 이 불확실성이었거든요.
듣고 보니 정말 답답했겠네요. 똑같은 코인을 두고 에스이씨는 증권이다, 씨에프티씨는 상품이다 이러니깐요.
맞습니다. 누구 장단에 춤을 춰야 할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지금 의회 차원에서 Clarity Act라는 법안이 추진되고 있는 거고요.
이름 그대로 명확성을 위한 법안이네요.
네, 교통정리를 해주려는 시도죠. 이더리움처럼 중앙화된 주체가 있으면 SEC 당신들이 맡고 비트코인처럼 탈중앙화된 건 상품이니까 씨에프티씨 당신들이 맡아라. 이렇게 관할권을 딱 나눠주려는 겁니다.
그렇군요. 이 법안까지 통과되면 정말 기업들 입장에서는 사업하기 훨씬 편해지겠어요.
그럼요. 안정성이 완전히 달라지죠.
미국의 이런 변화를 보니까 암호화폐를 이제 하나의 신기술 산업으로 인정하고 좀 키워주려는 의도가 보이는데요.
네, 그런 흐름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근데 바로 이 시점에 한국에서 들려오는 소식은 결이 완전히 달라서 더 흥미롭습니다. 거의 뭐 정반대의 길을 가는 것 같잖아요.
네, 바로 그 점이 이천이십육 년 시장을 이해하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미국이 선진흥 후 규제에 가깝다면 한국은 선보호 후진흥 전략을 택했어요.
선보호 후진흥?
네, 이번에 구체적인 내용이 나온 가상자산 이 단계 법안의 중심에 바로 강력한 투자자 보호가 있습니다.
강력한 투자자 보호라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담겼나요?
가장 파격적인 조항은 무과실 손해배상 책임의 도입입니다.
무과실 책임이요?
네, 이전에는 해킹 같은 사고가 터져서 투자자가 돈을 잃으면 피해를 본 투자자가 직접 거래소 잘못을 증명해야 했어요.
아, 그거 사실상 개인이 거대 거래소를 이기기 거의 불가능했잖아요.
불가능에 가까웠죠. 그런데 이제는 입증 책임이 완전히 반대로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해킹 사고가 나면 거래소가 내 잘못 아니야 라고 스스로 증명해야 한다 이 말씀이시죠?
정확합니다. 이건 투자자한테 정말 든든한 방패가 되어줄 겁니다.
와, 이건 정말 큰 변화네요.
스테이블 코인 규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테라루나 사태의 악몽을 반복하지 않으려고 발행사가 준비금을 백 퍼센트 이상 은행에 예치하거나 신탁하도록 의무화했어요.
회사가 망해도 투자자 돈은 안전하게 지키겠다는 거군요.
그렇죠. 심지어 테더 같은 해외 스테이블 코인도 국내에 정식 지점이 없으면 유통이 어려워지게 해서 국내 금융 안정성을 지키겠다는 의지를 아주 강하게 보여줬습니다.
정말 촘촘하게 안전망을 까는 느낌이네요. 그런데 이렇게 규제가 강해지면 반대로 산업이 위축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단기적으로는 분명 기업들에게 부담이 될 수 있죠. 하지만 이걸 장기적인 관점에서 봐야 합니다.
장기적인 관점이라면요?
가장 큰 변화가 바로 팔 년 만에 ICO 허용입니다.
아, 이천십칠 년 이후에 금지됐던 아이씨오가 드디어 풀리는군요.
네, 맞습니다.
국내에서의 가상자산 공개가 다시 허용되는 겁니다.
근데 팔 년 만에 허용하는 건 좋은데 이천십칠 년에 그 묻지마 투자 광풍이 다시 불 위험은 없을까요?
좋은 지적이십니다. 그래서 정부도 무작정 허용하는 게 아니라 충분한 정보 공시라는 아주 강력한 전제 조건을 달았어요.
아, 투명하게 다 공개한 프로젝트만 허용하겠다.
네, 백서를 포함해서 사업계획, 재무상태, 기술적 위험까지 싹 다 공개해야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동안 국내 유망 기업들이 자금 조달하려고 전부 해외로 나갔거든요.
싱가포르나 스위스 같은 곳으로요?
맞아요. 이제 국내에서 직접 자금을 조달할 길이 열리니까 국부 유출을 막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는 거죠.
국부 유출 규모가 그렇게 컸나요?
황당합니다. 타이거 리서치 보고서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 한 해에만 약 백육십조 원에 달하는 자금이 해외 거래소로 나갔다고 해요.
백육십 조요? 와, 상상 이상이네요.
네, ICO 허용이 이런 자금 유출을 막고 국내 블록체인 생태계를 키우는 아주 중요한 촉매제가 될 겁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규제라는 도로가 깔리는 동안 그 위를 달릴 자동차의 엔진 자체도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다고요? 여기가 또 정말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네, 기술의 발전 속도는 정말 무섭습니다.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새로운 로드맵을 공개했죠.
맞습니다. 비탈릭이 이천이십육 년 개발 우선순위를 공유하면서 이더리움의 핵심 목표를 다시 한번 강조했어요.
그게 뭔가요?
단순히 더 빠른 블록체인이 아니라 탈중앙화된 월드 컴퓨터가 되는 것이다 이겁니다.
탈중앙화된 월드컴퓨터.
네, 특정 기업이나 정부의 통제나 검열 없이 자유롭게 운영되는 애플리케이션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비전이죠.
아, 그러니까 구글이나 애플의 앱스토어처럼 누군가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 게 아니라 누구나 자유롭게 앱을 올리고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겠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런 비전이 발표되면서 이더리움 가격이 삼천백 달러를 넘어서는 등 시장이 아주 긍정적으로 반응했죠.
최근에 레이어 투, 엘투라는 말도 정말 자주 들리는데요.
네.
이더리움의 그 고질적인 문제, 느린 속도와 비싼 수수료를 해결해줄 기술이라고 하던데 특히 기관 투자자들이 주목하는 이유가 뭔가요?
음, 기관들은 수천억, 수조 원의 자금을 다루기 때문에 거래 속도와 비용에 극도로 민감하거든요. 근데 지금의 이더리움은 뭐랄까, 출퇴근 시간 강남대로처럼 꽉 막혀 있잖아요. 거래 한 번에 몇 분씩 걸리고 수수료도 몇만 원씩 내야 하고요.
맞아요. 너무 비효율적이죠?
엘투는 이 강남대로 위에 케이티엑스 고속철도를 까는 것과 같습니다.
오, 케이티엑스 고속철도요? 비유가 재미있네요. 성능이 어느 정도길래 그런가요?
제트케이 롤업 같은 최신 엘투 기술은요, 이론적으로 초당 만 오천 건 이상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만 오천 건이요? 그거 거의 글로벌 결제 시스템인 비자카드 수준 아닌가요?
맞먹는 수준이죠. 근데 더 놀라운 건 비용입니다.
비용이요?
네, 거래 한 건당 수수료가 영 점 영영영일 달러, 우리 돈으로 일 원도 안 되는 수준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잠시만요. 수수료가 일 원도 안 된다고요?
네.
그럼 사실상 은행 앱으로 송금하는 것보다 더 저렴해지는 건데 이게 현실이 되면 우리가 아는 금융 서비스가 완전히 바뀔 수도 있겠는데요?
바로 그겁니다. 이게 엘투 혁명의 본질이에요. 단순히 속도 개선의 문제가 아닌 거죠.
와.
실제로 데이터를 보면 이천이십육 년까지 전 세계 기관 투자자의 칠십육 퍼센트가 디지털 자산 투자를 늘릴 계획이라고 하고요. 블랙록 같은 곳들은 이미 토큰화된 실물 자산, RWA 상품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아, 알더블유에이라는 용어가 나왔는데 조금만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알더블유에이는 부동산이나 미술품, 채권 같은 현실 세계 자산을 블록체인 위에서 거래할 수 있는 디지털 토큰으로 만드는 기술이에요.
아, 예를 들어 백억짜리 빌딩을 토큰 백만 개로 쪼개서 주식처럼 사고 파는 거요?
정확합니다. 기관들이 가장 주목하는 분야 중 하나인데 바로 이런 거대한 자산들을 거래하려면 케이티엑스 같은 엘투 인프라가 필수적인 겁니다.
그렇군요. 규제, 기술, 그리고 시장 참여자들의 변화까지. 자, 그럼 이 모든 것을 종합했을 때 이천이십육 년 시장을 어떻게 전망할 수 있을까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기대감과 높은 변동성이 공존하는 해가 될 겁니다.
기대와 변동성의 공존?
네. 긍정적인 요인과 불안 요인이 아주 팽팽하게 맞서는 형국이죠. 섣부른 낙관론도 과도한 비관론도 경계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긍정적인 요인부터 한번 짚어주시죠.
일단 연초부터 분위기는 아주 좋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새해 첫 거래일에만 사억 칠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육천억 원이 넘는 순유입을 기록했어요.
와, 육천억 원이요?
네, 이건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구조적인 자금 유입이 시작됐다는 신호로 볼 수 있고요. 투자 심리를 나타내는 공포 탐욕 지수도 삼 개월 만에 중립으로 전환되면서 시장이 안정을 찾아가는 모습입니다.
반대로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요인은 뭐가 있을까요? 아까 말씀하신 성장통의 고통스러운 부분이겠죠.
네, 매트릭스포트라는 분석업체 보고서가 이 부분을 잘 지적했는데요. 이천이십육 년은 유난히 굵직한 거시경제 이벤트가 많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죠?
미 연준 지도부 교체 가능성이라던가 유럽의 새로운 암호화폐 규제인 미카의 최종 시행, 그리고 이더리움을 포함한 여러 주요 프로젝트들의 대규모 업그레이드 같은 것들이죠.
아, 하나하나가 다 시장에 큰 충격을 줄 수 있는 변수들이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보고서는 이천이십육 년 시장이 꾸준히 오르는 단일한 추세보다는 특정 이벤트가 있는 기간에 변동성이 확 집중되는 양상을 보일 가능성이 크다고 경고합니다.
그러니까 꾸준히 오르기보다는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시장이 크게 출렁일 수 있다. 이런 의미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주요 이벤트 일정을 미리 파악하고 그에 맞춰서 좀 능동적으로 관리하는 전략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질 겁니다.
오늘 정말 방대한 정보를 깊이 있게 다뤄봤는데요.
규제부터 기술, 시장 전망까지 정신없이 따라온 것 같습니다.
네, 내용이 좀 많았죠?
이렇게 빠르게 변하는 경제와 기술 트렌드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저희 행복한 경제학 채널과 계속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다룬 내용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투자 결정에 정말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가 더 깊이 있고 유용한 컨텐츠를 만드는 데 가장 큰 힘이 되거든요.
네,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서 널리 알려주세요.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그런 지식 커뮤니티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는 미국과 한국 정부 그리고 월스트리트의 거대 기관들이 암호화폐 시장의 새로운 규칙을 어떻게 만들어가고 있는지 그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네.
규제는 명확해지고 기술은 더 발전하고 기관 자금은 밀려 들어오고 있고 시장이 점점 더 성숙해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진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암호화폐가 처음 세상에 등장했을 때 가장 중요한 약속, 그건 바로 탈중앙화였습니다.
그렇죠. 그게 핵심 철학이었죠.
누구의 통제도 받지 않는 새로운 금융 시스템을 만들겠다는 꿈이었는데요. 그렇다면 지금처럼 거대하고 중앙화된 주체들, 즉 정부와 월스트리트가 시장에 깊숙이 들어와 규칙을 만드는 이 현상은 과연 암호화폐가 처음 꿈꿨던 그 비전에 더 가까워지는 과정일까요?
음,
아니면 도전하고자 했던 바로 그 기존 시스템에 더 빠르고 더 디지털화된 보전이 되어가는 과정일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며 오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